예전에는 저도 은퇴하면 고향 근처에 조용한 집 하나 마련해서 사는 게 최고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은퇴하신 분들을 따라가 보니 고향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서울과 수도권 도심으로 올라오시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도심에 똘똘한 한 채와 연금, 월세 구조를 만들어둔 분들은 조금 복잡해도 생활이 편하고 돈 흐름이 안정적인데, 고향집만 믿고 내려갔던 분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생활비와 이동, 각종 비용에 점점 지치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생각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노후에 중요한 건 조용한 풍경이 아니라 나를 지켜줄 입지와 매달 들어오는 돈의 줄이라는 걸요. 오늘은 제가 예전 생각에서 어떻게 돌아섰는지, 그리고 어떤 선택이 두 부류를 갈라놓는지 하나씩 비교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은 지금 고향파인지 도심파인지 댓글로 한 줄 남겨주세요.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지 실제 사례부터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제 장모님이 딱 그런 케이스셨습니다. 68세 되셨을 때 은퇴하시면서 평생 꿈꿔왔던 고향 귀촌을 실행에 옮기셨어요. 경남 쪽 조용한 읍내에 작은 단독주택 하나 마련하시고 서울집은 정리하셨죠. 처음 6개월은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공기 맑고 조용하고 텃밭도 가꾸시면서 이게 진짜 노후다 하셨어요. 그런데 1년쯤 지나니까 조금씩 불편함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장 보러 가려면 차를 타고 20분은 나가야 하고, 손주들 보러 서울 올라오려면 왕복 교통비만 10만 원 넘게 들고 시간도 편도 3시간 넘게 걸리니까 자주 보기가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러다 작년 겨울에 갑자기 허리가 안 좋아지셨는데 근처에 제대로 된 큰 종합시설이 없어서 결국 또 서울까지 올라오셔야 했습니다. 난방비는 도시가스가 안 들어와서 기름 보일러 쓰시는데 겨울에만 100만 원 넘게 나가고 차 유지비에 관리비까지 합치니까 매달 나가는 돈이 만만치 않으셨어요. 집은 분명히 있는데 통장은 자꾸 말라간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제 친구 중에 67세 박준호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끝까지 수도권을 고집하셨어요. 서울 외곽에 있던 큰 아파트를 정리하고 경기도 분당 쪽 작은 평수지만 역세권 아파트 하나 남기셨습니다. 그리고 남은 돈으로 인근의 작은 다가구 건물 하나 매입해서 월세를 받으시고 주택연금도 신청하셨죠. 집은 35평에서 25평으로 줄었지만 생활은 오히려 편해지셨습니다. 역까지 걸어서 5분이니까 서울 나들이도 쉽고 마트며 건강관리 시설이며 다 도보권이고 손주들이 주말에 놀러오는 것도 부담 없어지셨어요. 국민연금에 주택연금, 거기에 월세까지 합치니까 매달 350만 원 정도가 꾸준히 들어오시는 겁니다. 큰 돈은 없지만 생활이 안정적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장모님도 결국 작년 말에 결단을 내리셨습니다. 고향집은 전세로 돌리시고 수도권 쪽에 작은 빌라 하나 구하셨어요. 그리고 남은 돈으로 원룸 하나를 더 마련하셔서 월세가 나오게 만드셨습니다. 집 한 번 옮겼을 뿐인데 매달 돈 흐름이 달라지고 손주 얼굴 보는 횟수도 늘고 표정이 확 달라지셨어요. 지금은 고향에 가고 싶을 때만 전세 놓은 집에 잠깐 내려가시고 평소엔 수도권에서 편하게 지내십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하고 계시죠? 집은 있는데 돈이 안 도는 느낌, 고향은 좋은데 생활이 불편한 느낌.
이런 거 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은퇴 전에 집을 한번 점검해야 하는지 분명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어떤 선택이 10년 뒤 내 생활을 완전히 바꿔놓는지도 보이실 겁니다. 지금부터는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고향파와 도심파를 갈라놓는 기준을 하나씩 짚어볼게요. 첫 번째 선택은 감성으로 결정하느냐 데이터로 결정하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거주지를 정할 때 고향이 좋아서, 공기가 좋아서, 조용해서 이런 감정으로 결정하십니다. 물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노후 자산 관점에서 보면 감정보다 데이터를 먼저 봐야 합니다. 그 지역의 인구가 늘고 있는지 줄고 있는지, 소득 수준은 어떤지, 생활 인프라는 유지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지방 중소도시 중 상당수가 최근 5년간 인구가 10% 이상 감소했습니다. 인구가 줄면 집값과 임대료는 정체되거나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수도권 주요 도심이나 역세권은 인구 밀도가 유지되거나 오히려 늘어나는 곳들이 많습니다. 수요가 있으니 집값도 오르고 전세도 잘 나가는 겁니다. 실제로 70세 이정호 님이라는 분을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경북 쪽 소도시에 은퇴하시면서 집을 하나 사셨어요. 조용하고 좋다고 하셨죠. 그런데 5년이 지나니까 그 동네 젊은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고 상가들도 하나둘 문 닫기 시작했습니다. 집을 팔려고 내놓으셨는데 전세도 안 나가고 매매도 안 되는 겁니다. 결국 수도권으로 다시 올라오시려고 했는데 그때는 이미 여유 자금이 부족해져 있었어요. 집값은 그대로인데 생활비는 계속 나가니까 저축이 바닥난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내가 가진 집이 있는 지역의 인구 추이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인터넷에 지역 이름 넣고 인구 통계 검색하면 나옵니다. 지자체 홈페이지 가면 개발 계획도 나와 있어요. 앞으로 학교가 늘어나는지 줄어드는지, 교통 인프라가 확충되는지 아닌지 이런 것만 봐도 그 지역이 살아날지 죽어갈지 대충 보입니다. 주의할 건 고향 사랑 자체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고향은 마음의 고향으로 남겨두시고 자산은 자산대로 따로 관리하자는 이야기예요. 거주와 자산을 분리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사는 동네 인구 최근 5년간 어떤지 한 번이라도 찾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 선택은 똘똘한 한 채의 조건을 아느냐 모르느냐입니다. 똘똘한 한 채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그냥 비싼 곳, 강남 같은 곳 떠올리십니다. 그런데 똘똘한 한 채는 단순히 비싼 게 아니라 성장성이 있는 도심, 역세권, 생활 인프라가 밀집된 곳에 있는 집을 말합니다. 부동산 연구원 자료를 보면 수도권 특정 도심권이나 역세권은 장기적으로 가격 상승률이 외곽 지역보다 2배 이상 높습니다. 전세 수요도 꾸준하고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계속 몰리니까요. 일자리, 문화, 교통 다 모여 있으니까 수요가 안 끊기는 겁니다. 66세 박준호님 사례를 다시 말씀드리면 이분은 예전에 외곽에 40평대 아파트를 갖고 계셨어요. 집은 컸지만 역에서 버스 타고 20분 거리였고 주변에 편의시설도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다 과감하게 25평이라도 역세권 도심 쪽으로 옮기셨어요. 평수는 줄었지만 자녀들 방문도 쉬워지고 교통비도 줄고 생활이 훨씬 효율적이 됐다고 하십니다. 집값도 외곽 아파트보다 더 잘 올랐고요. 그럼 어떻게 확인하느냐? 내가 지금 사는 집에서 대중교통 30분 안에 갈 수 있는 곳이 얼마나 되는지 세어보세요. 도보 15분 안에 마트, 은행, 약국, 건강관리시설이 몇 개나 있는지 체크해 보는 겁니다. 이게 바로 입지 점수입니다. 주의할 점은 무리한 대출 쓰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감당 가능한 선에서 입지를 조금씩 업그레이드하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평수 줄이고 입지 올리는 것도 방법이에요. 여러분의 집은 크기와 위치 중 어디에 더 많은 돈이 들어가 있나요? 세 번째 선택은 집의 개수에 집착하느냐, 현금 흐름을 만드느냐입니다. 집이 3채, 4채 있으면 부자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 집들이 다 비어 있거나 관리비만 나가고 있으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중요한 건 개수가 아니라 국민연금, 주택연금, 월세가 함께 돌아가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 자료 보면 9억 원짜리 집을 주택연금으로 돌리면 70세 기준 월 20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작은 원룸 월세로 100만 원 더하면 월 300만 원 현금 흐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국민연금 100만 원 있으면 합쳐서 400만 원이에요. 이 정도면 부부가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69세 김상수님이 딱 이런 케이스입니다. 집은 한 채밖에 없지만 주택연금으로 월 180만 원 받으시고 작은 상가 하나 월세로 120만 원 받으시고 국민연금 80만 원 합쳐서 매달 380만 원 정도가 꾸준히 들어옵니다. 집 여러 채 갖고 계신 분들보다 오히려 생활이 안정적이에요. 그럼 어떻게 구조를 만드느냐? 내가 가진 집 중에서 연금으로 돌리기 좋은 집과 월세로 돌리기 좋은 집을 나눠보는 겁니다. 큰 집 하나는 주택연금, 작은 집이나 상가는 월세, 이런 식으로요. 종이에 적어보세요. 내가 가진 부동산 목록 쓰고 각각 연금으로 돌리면 얼마, 월세로 돌리면 얼마, 이렇게 계산해 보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연금 제도는 가입 시기나 조건을 잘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서두르지 말고 주택금융공사나 전문가한테 충분히 상담 받으세요. 여러분은 지금 집값이 얼마냐보다 매달 얼마가 들어오는지를 먼저 보고 계신가요? 네 번째 선택은 소멸 위험 지역을 정리하느냐 안 하느냐입니다. 인구와 일자리가 빠지는 지역의 집은 노후 자산으로 두기엔 위험합니다. 감정적으로는 힘들지만 냉정하게 판단해야 하는 부분이에요. 행정안전부에서 발표하는 소멸 위험 지역 목록 보시면 전국적으로 100개가 넘는 지역이 위험 단계에 들어가 있습니다. 젊은 사람 빠지고 상권 죽고 학교 문 닫고 이런 흐름이 한번 시작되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72세 최민자님은 고향 읍내에 상가 하나, 주택 하나 갖고 계셨어요. 그런데 세입자 구하기 어려워지고 공실기간 길어지고 관리비랑 재산세만 계속 나가는 겁니다. 10년 동안 버티다가 결국 처음 산 가격보다 30% 낮은 가격에 헐값으로 넘기셨어요. 그 돈으로 뭘 하기엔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내가 지금 당장 팔 생각은 없어도 이 집을 10년 뒤에도 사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을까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답이 불확실하면 지금부터라도 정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고향과의 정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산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일부만 남기고 정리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전부 버리라는 게 아니라 역할을 나누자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가지고 계신 집들 중에서 자녀 세대가 과연 살고 싶어 할 집은 몇 채나 되실까요? 다섯 번째 선택은 다운사이징에 용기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노후에는 집을 줄이고 생활을 가볍게 만드는 게 오히려 현금 흐름과 마음의 여유를 만들어줍니다. 큰 집 고집하다가 유지비에 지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통계청 가계조사 보면 고령층의 주거비 비중이 소득 대비 30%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난방비, 관리비, 수리비 다 합치면 생활비 압박이 심해지는 거예요. 71세 오정성님은 50평대 아파트에 사셨는데 관리비만 매달 40만 원, 난방비 겨울엔 80만 원씩 나갔습니다. 방은 여러 개인데 쓰는 건 두 개뿐이고 청소하기도 힘들고 점점 버거워지셨어요. 그러다 과감하게 30평대 작은 도심형 아파트로 옮기셨습니다. 관리비 절반으로 줄고 남은 돈으로 원룸 하나 더 사서 월세 받으시고 숨이 트였다고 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지금 집의 관리비, 난방비, 교통비 한번 계산해 보세요. 다운사이징 했을 때 줄어드는 비용이 얼마인지, 그 돈으로 월세 자산 만들면 얼마나 늘어나는지 비교해 보는 겁니다. 종이에 적어보면 명확해집니다. 주의할 점은 가족과 충분히 상의해야 한다는 겁니다. 감정적인 싸움 되지 않도록 단계적으로 준비하세요. 여러분은 지금 사는 집이 편하신가요? 아니면 버티고 계신 건가요? 이 5가지 선택이 큰 방향이라면 이제는 더 구체적으로 은퇴 전에 무엇을 점검해야 하는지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내 집을 지도 위에 올려보는 겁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에 지도 앱 다들 있으시죠? 네이버 지도든 카카오 맵이든 켜서 내 집 위치를 찍어보세요. 거기서 대중교통으로 30분 안에 갈 수 있는 곳이 얼마나 되는지, 걸어서 15분 안에 생활편의 시설이 뭐가 있는지 눈으로 확인하는 겁니다. 큰 종합시설, 건강관리시설, 공원, 마트, 은행, 약국 이런 것들 말이에요. 지금 괜찮다는 느낌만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실제 시간과 거리로 확인해 봐야 합니다. 출퇴근 동선이 아니라 노인 입장에서의 동선으로 봐야 해요. 장 보러 가는 시간, 건강관리시설 가는 시간, 자녀 집 방문하는 시간, 이런 걸 기준으로 30분, 15분 동선을 체크해 보는 겁니다. 종이에 적어보세요. 걸어서 15분 안에 할 수 있는 일이 5개 이상 나오면 입지가 괜찮은 겁니다. 3개 이하면 조금 불편한 거예요. 여러분의 집에서 걸어서 15분 안에 할 수 있는 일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두 번째 체크포인트는 고향집과 수도권 집의 역할을 나누는 겁니다. 고향집은 정서적인 공간으로 남겨두고 수도권 집은 자산과 현금 흐름을 만드는 공간으로 쓰는 거예요. 둘 중 하나를 버리라는 게 아니라 어디에 무게를 둘 것인지 정하는 겁니다. 고향집은 전세나 월세로 활용하거나 단기 체류용으로 두고 자산 중심은 수도권 도심이나 역세권 쪽으로 옮기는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보세요. 예를 들어 고향집은 1년에 2, 3번 내려가서 한 달씩 지내는 공간으로 쓰고 평소엔 수도권에서 지내면서 연금과 월세로 생활비를 만드는 구조 말입니다. 종이에 그림 그려보세요. 왼쪽엔 고향집, 오른쪽엔 수도권 집 적고 각각 어떤 역할을 할지 한 줄씩 써보는 겁니다. 지금 내 마음이 가는 곳과 내 돈이 가야 하는 곳이 같으신가요? 다르신가요? 세 번째 체크 포인트는 월세가 나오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다가구, 소형 오피스텔, 도시형 소형 주택 이런 상품들이 월세 구조 만들기 좋습니다. 특히 원룸이나 1.5룸이 여러 개 있는 다가구는 세입자가 분산돼 있어서 위험도 낮고 수요도 꾸준합니다. 한 명 나가도 다른 방에서 월세 들어오니까 현금 흐름이 끊기지 않는 거예요. 레버리지, 그러니까 대출은 과도하게 쓰지 마세요. 관리 가능한 규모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 예상 노후 생활비에서 국민연금이나 주택연금으로 채우지 못하는 부분을 월세로 채운다는 목표 금액을 먼저 정하세요. 예를 들어 생활비가 월 400만 원 필요한데 연금이 250만 원이면 월세로 150만 원을 채워야 한다는 목표가 나오는 겁니다. 그럼 원룸 이상의 정도 필요하겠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월세 목표 금액은 얼마인가요? 50만 원일까요? 100만 원일까요? 그 이상일까요? 네 번째 체크 포인트는 타이밍과 순서를 정하는 겁니다. 부동산 시장은 오르고 내리는 흐름이 있고 연금 제도도 가입 시기에 따라 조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당장 팔아라 사라 이런 건 아니고 내가 언제까지 어떤 집을 정리할지 대략의 순서를 적어보자는 겁니다. 1순위는 당장 부담이 큰 집입니다. 유지비, 세금 많이 나가는 곳부터 정리하세요. 2순위는 장기적으로 수요가 약한 지역의 집입니다. 인구 줄어드는 곳, 소멸 위험 지역 말이에요. 3순위는 마지막까지 가져가고 싶은 똘똘한 한 채입니다. 이건 연금이나 월세로 활용할 집이니까 끝까지 들고 가는 거예요. 종이에 내가 가진 집들 목록 쓰고 1순위, 2순위, 3순위로 번호 매겨보세요. 그럼 앞으로 5년, 10년 계획이 보입니다. 지금 갖고 계신 집들 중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할 집은 어느 곳일까요? 다섯 번째 체크포인트는 가족과의 대화입니다. 자녀나 배우자가 생각하는 노후 거주지와 본인이 생각하는 곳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걸 인정하고 대화를 시작해야 해요. 재산 이야기로만 접근하면 갈등이 생깁니다. 어디에서 어떻게 같이 늙어가고 싶은지부터 이야기를 꺼내세요. 집값이나 상속 이야기가 아니라 부모님이 편하게 지낼 수 있는 동선과 비용 관점으로 설계한 뒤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자산 이야기를 꺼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엄마 아빠가 건강관리 시설 가기 편한 곳이 어디일까? 손주들 자주 보려면 어디가 좋을까? 이런 대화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집 정리 이야기도 나옵니다. 여러분은 자녀와 노후 거주지에 대해 진지하게 대화를 나눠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하나씩 점검해보면 지금 당장 다 옮기지 않아도 어디로 어떻게 가야 할지가 보이실 겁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 전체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오늘 이야기 한 줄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노후에 중요한 건 집의 개수가 아니라 어디에 어떤 구조로 들고 가느냐와 매달 들어오는 돈의 줄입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상식들이 있습니다. 고향집 하나 있으면 노후는 해결된다. 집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지금 당장은 불편해도 그냥 버티는 게 이득이다. 이런 생각들이요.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다릅니다. 고향은 마음의 고향으로 남겨두고 자산은 성장하는 지역에 두는 것, 집의 개수보다 연금과 월세 구조를 만드는 것, 불편한 집을 과감히 줄이는 downsizing을 하는 것, 이게 제대로 된 관리입니다. 위험한 선택과 효과적인 선택을 한번 대비해 보겠습니다. 위험한 선택은 인구 줄어드는 곳의 집을 노후 자산으로 끝까지 들고 가는 것, 유지비와 세금이 버거운 집을 끝까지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효과적인 선택은 도심의 똘똘한 한 채의 연금과 월세 구조를 만들었을 때입니다. 그러면 생활비 걱정이 줄어들고 이동이 편해지고 건강관리시설 접근이 쉬워지고 가족 만남도 자주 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이렇게 구조 바꾸신 분들 표정이 달라지는 걸 제가 수없이 봤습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나고 지도를 켜놓고 내 집 주변을 15분, 30분 동선으로 한 번만 천천히 훑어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 집을 10년 뒤에도 그대로 가져갈지 아니면 역할을 바꿔야 할지 종이에 한 줄만 적어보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가진 집들 목록을 종이에 쓰고 각각 연금, 월세, 정리 이렇게 역할을 나눠보는 겁니다. 세 번째는 가족과 노후 거주지에 대해 한번 대화를 시작해 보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해도 1년 뒤 내 부동산 구조가 달라집니다. 이런 이야기가 더 필요하다고 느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면 제가 계속해서 정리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나는 고향파에서 도심파로 조금 마음이 움직였다, 혹은 여전히 고향파다, 솔직한 마음을 댓글로 한 줄만 남겨주세요. 여러분 사연을 보면서 다음 이야기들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전에는 저도 은퇴하면 고향 근처에 조용한 집 하나 마련해서 사는 게 최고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은퇴하신 분들을 따라가 보니 고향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서울과 수도권 도심으로 올라오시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